제가 십 일 넘게 영상을 안 올렸었잖아요. 사실 그동안 수술을 받고 왔습니다. 갑자기 아침에 자고 일어났는데 배가 너무너무 아파서 구급차 타고 응급실에 갔는데 아, 난소에 오 센티미터짜리 혹이 있고 이게 터지면서 배에 피가 가득 차 있었다고 합니다. 어쩐지 배가 아프더라니. 큰 수술은 아니지만 그래도 당장 수술을 해야 한다길래 일정 다 취소하고 바로 다음날 입원하고 수술까지 무사히 받았는데요. 와, 수술 후가 진짜 찐 아픔이더라고요. 하루 종일 누워서 몸만 겨우 뒤척이는데 그마저도 힘들어서 그냥 약에 취해서 하루 종일 잠만 잤던 것 같아요. 그래도 걷는 게 회복에 좋대서 틈틈이 병원 복도도 걸어다녔고 병원에서 나온 죽도 밥도 맛있게 싹싹 긁어 먹었습니다. 그리고 퇴원하려는데 와, 진통제 없으니까 진짜 너무 아팠어요. 아무리 간단한 수술도 수술이라고 면역력도 약해져서 감기도 심하게 걸리고 폐활량도 약해져서 조금만 움직여도 숨이 차더라고요. 그래도 무사히 잘 퇴원해서 푹 먹고 자고 쉬면서 지금은 컨디션이 많이 좋아졌습니다. 아직 천천히 걷기밖에 못하지만 푹 쉬다 보면 다시 운동할 수 있는 날도 오겠죠? 이제 남은 백 일 다이어트 영상도 편집해서 올리고 꿀템, 꿀팁, 코디 등 다양한 영상도 찍어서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다들 건강 잘 챙기시고 아프면 바로 병원 가세요.